스케치코미디 하자고해서 대본대로 더블비 골탕 먹이겠습니다. 아, 이거 보따구나. 아니, 연기 좀 준비됐나?
아, 근데 연기에 좀 자신이 없어가지고 원래 그
사실 저희는 이런 이런 연기보다 저희는 스탄성식이기 때문에 날 것 그대로 풀어놔야 우리는 좀 하는 스타일이지 이런
어.
이게
이런 정제된 연기는 좀 저희는 좀 못해요 사실.
어, 어. 너 영화도 나왔잖아. <laughs> 영화 배우잖아.
<laughs>
뭐 내면 연기로 하면 되는 거죠.
어, 나, 아,
어.
이 연출이니까.
그러면 아, 근데 이게 연기를 한다고 생각하면 더 안 되는데 이게 이게
아, 아니, 아니, 아니야. 형.
이게 이게 그걸 잘해야 돼. 호흡, 내면 호흡에 이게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하고.
호흡 한번 뿜어줘, 그러면.
아이씨.
<laughs> 어, 아, 어, 이런 거, 어, 이런 거, 이게 지금 연기야.
어?
이게
아니,
어, 배,
연기야.
아니 진짜예요 이거.
아니, 진짜 배우들 간에 이런 기싸움 좋지 않아.
이건 진짜 진짜로.
자, 그러면은 한 컷씩 딸게.
아, 카메라가 두 개예요 왜?
아, 이건 메이킹 필름. 우리 이렇게 찍고 있는 거를 또 담아서.
아,
어, 이게 메인 카메라야, 너희한테.
아, 요걸 보고 하면, 예,
아, 요걸 보고 해야겠네.
어, 그렇지, 그렇지.
예.
어.
카메라를 잡아먹어. 카메라가 있는 듯 없는 듯. 영화 배우분들이 카메라를 신경을 안 쓴대.
그래서 영화 배우분들이 살이 많이 찐 거구나. 카메라를 먹으니까.
어?
카메라 먹방
<laughs> 너희 배우야, 지금.
예?
자, 햄버거 준비됐지?
배우. 햄버거 깔려있고 너희 다 찍을게.
네.
예?
자, 갑니다.
우와.
와, 야, 햄버거다.
아, 이건 예능이 아니고 드라마이기 때문에 한 컷 한 컷 가는 거야.
아, 그런 거야? 아,
아, 저, 아, 저 처음 해봐가지고.
어,
아, 저.
아 어렵네.
어, 너희가 그 리액션을 막 넣으면 이 더블 액션이 안 나.
아, 그래. 아.
더블 비인데 왜 더블 액션을 못해? 자, 다음 민규가 명준이 쳐다보면서 자, 자, 햄버거 먹방 준비됐지?
짜서.
액션.
자, 햄버거 먹방 준비됐지?
오케이.
어, 좋았다.
자연스럽게 그냥 친구한테 하듯이.
그 다음 이제 오케이. 어, 근데 왜 갑자기 먹방을 하는 거야?
오케이. 아, 근데 왜 갑자기 먹방을 하는 거야?
아이, 뭘 모르네. 요즘에는 그 먹방 스케치, 먹캐치가 그 대세야.
아하, 그럼 알겠어. 그럼 먹방하러 가볼까?
자, 다음은 민규 표정만 딸게. 민규가 명준이 쳐다보면서 똑같은 상황으로 명준이. 이거는 화면이 아니고 그대로 읽으면 돼. 노, 어, 녹음으로 들어간 거다.
목소리만 들어가는 거야. 어. <laughs> 무슨 먹캐치야. 사실 네 햄버거에 캡사이신을 잔뜩 넣어놨지.
너무 연기 톤인데? 아니, 이게 좀 자연스럽게 하라는 거야.
아니 이게 연기, 아 이건 연기야.
아, 내가 하는 걸 잘 봐, 너는.
이거는
오케이, 오케이.
민규야, 우리 구독자들이 이런 걸 재밌게 보겠냐? 우리 감성은 참격이야. 그래서 네 햄버거에 와사비를 잔뜩 달았다. 크크크크.
나도 웃기네. 아씨.
아, 괜찮았어요?
좋았어요, 좋았어요.
봐봐, 아예 다르잖아.
좋았어요. 자, 다음은 한 입씩 딱 먹어. 매운 연기를 해줘야 돼. 딱 먹고 우와 매워 하고 연기를 해줘야 돼.
음,
아 뭐야, 너 내 햄버거에 뭐 했어? 아, 너야말로 내 햄버거에 뭐 했어 이 새끼야. 이렇게.
아,
어, 오케이.
아, 이야, 롯데리아.
액션!
햄버거 먹방.
야, 와, 야, 아, 이거 완전 레전드 내건 아니다.
아, 이거 완전 롯데로드. 아우,
와,
햄버거 한번 맛있게 먹어볼까요? 와, 이 햄버거 이걸 그냥 한 입에.
와, 존나 맛있겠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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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아, 음,
아, 겁나 매워. 아, 이거 뭐야?
왜, 왜, 왜?
아!
이게 뭐예요?
아, 이게 명준이가 와사비를 넣어놓고 팁스.
근데 넣어놓은 설정인데 왜 넣냐고 이걸.
어.
아니, 연기인데 왜 이걸 진짜로 해요?
이거를 이걸 왜 넣냐고요?
연기라며요.
나도 소품이니까 넣어놨지.
아!
<laughs> 근데 이렇게 넣었는데
아, 아니 연기면 연기로 해야지 왜 이걸 진짜로 해요? 아!
일단 저 흐름이 끊기긴 했는데 일단 다 먹어야 돼.
아니 뭘 이걸 왜 다 먹어요 내가?
아, 일단 아니 관객들이 기다려.
이거
다 먹어야 끝나.
아, 아, 자, 아니 잠깐만.
아니 다 먹어야 끝난다고.
안 먹어 안 먹어. 아이 씨발.
다 먹어야 끝나.
아, 자, 아, 하지 마요.
다 먹어야 끝나. 아, 얘는 이래서 스케치 코미디 얘네 장르가 아니네.
아,
아니 그러면 영화에서 총 쏘는 연기면 진짜 총 쏴요?
응. 어? 그렇게 하자.
뭘 진짜 정신?
해리포터 진짜 해리포터예요?
어.
디마이?
모르네. <laughs> 자, 스케치 코미디의 첫 번째 씬이 날라갔습니다.
아니
애들이 연기가 좀 아직 미숙해가지고.
뭔 소리예요?
제 혀가, 제 혀가 날아갈 뻔했어요.
아니,
가짜로 해야죠.
아니 연기.
그러니까 말 그대로 코미디잖아요. 왜 그거를 진짜로 하냐고요.
어. 아, 내가 그 소품팀에 그 문의를 잘못 내가 착각했다. 소품팀.
소품 팀이 당신이잖아.
씬 투로 가자, 씬 투로. 이거 그냥 너희가 장난꾸러기라 장난치고 싶어하는 그런 거거든.
장난 전화 하나.
어.
예.
그냥 바로 뭐 연습할 필요 없이 바로 바로 하나하나 읽고 바로 해도 될 것 같아.
아, 뭐 이거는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. 예, 짧아가지고.
자, 대본 한 줄씩 읽고 바로바로 해.
예?
일단 레디 액션.
나 보고 해.
야, 심심, 심. 아, 아, 왜, 아, 왜 끼어들어?
아니 나, 아니 나 보고 하라고.
왜 끼어드는 거야?
액션.
아, 야, 심심한데 뭐 재밌는 거 없냐?
우리 장난 전화할까?
와, 야, 그거 좋지.
근데 누구한테 장난 전화하지? 민석이 형? 호화수? 싱호 선배?
그 사람들 눈치가 빨라가지고 그럼 우리가 하면 안 속아, 안 속아.
그럼 누구한테?
야, 일일구에 장난 좀 하자.
오, 야 그거 좋은데 전화해서 불났다고 하자. <laughs> 야, 야 너무 좋다. 야 기다려봐. 내가 전화할게.
이제 이제 전화를 해야 돼. 전화를 전화를 걸어 이제. 전화 어, 저, 통화 눌러.
어, 어 잠깐만요.
통화 통화 눌러.
진짜 걸어요?
응.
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통화를 통화를 해서 진짜 장난 전화를 해야지.
진짜 하면 아- 이거는 이건 진짜 장난 전화예요.
일일구에 진짜 통화를 하라고요? 하는 척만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죠.
아니 일일구에 진짜 통화를 하면 안 되죠.
아니죠. 일일구에 장난 전화를 하면 범죄잖아요.
아니 근데 이게 지금 봐봐, 코미디잖아. 스케치 코미디.
네.
이거 코미디에서 끝나는데 왜 진짜로 하냐고요.
아니 왜 진짜로 하라 그래요?
이게 이게 고, 이게 대본이 이렇게 돼 있었어.
야, 이 사람 나 지금 나락 보내려고.
<laughs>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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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이거 누가 봐도 나락이잖아요.
이게 막 와 욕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. 그냥 장난이에요 이러는 거지.
아니 하는 척만 해야죠.
그게 장난, 그게 장난 전화예요. 심지어 대본에 진짜 전화 끊음이라고 써놨어. 진짜 전화하는 거를 딸라 그러네 이 사람.
불이야 살려주세요.
진짜 저희 채널 불날 수도 있어요.
네, 이거 안 돼요. 일일구가 아니라 일일이에 전화해서 이 사람을 먼저 잡아가면 되겠다.
아, 아 연기잖아.
한 거예요.
아니 이게 이게 연기면 다냐고 내 인생이 나락가게 생겼는데. 아, 잘하네요 이거.
아 진짜 스케치 코미디 하기 힘드네.
자, 이번엔 확실히 할 수 있죠?
예. 예.
뿌려도 되는 거죠? 얘기 다 된 거죠?
어.
아, 저 사람 맞죠?
어, 어.
얘기하고 그냥 바로 바로 그냥 할게요.
아, 몰입 때문에 지금 너희 모르는 척하는 거야.
아, 너 이겨야 되니까 너 주먹이니까 내가 찐을 내겠네.
어, 그렇지, 멍청아.
<laughs> 레디 액션.
야, 장남준, 가위가위보에서 진 사람 저 사람한테 물 뿌리기 어때?
야, 재밌겠는데? 그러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진 거 가위가위보.
아, 야, 갔다 와.
액션.
뿌려요? 지금 바로 뿌려요 그냥?
다 사전 협의된 거니까.
신호를 안 주고 그냥 진짜 리얼처럼 뿌리고
어, 어. 그냥 지- 왜냐면 리얼처럼 해야 되니까.
아니야.
어.
나 잡아라 하고 도망가면
아, 이 연기 진짜 존나 못해.
어.
아니, 그대로 하면 돼.
그럼 저분이 저를 잡으러 오는 거예요.
그렇지. 어.
아, 리액션이.
지금 해.
갔다 와, 갔다 와.
나 잡아봐라.
그, 그,
저기요.
크크크 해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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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친구 잠깐만.
뭐 하시는 거예요? 누구세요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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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잠깐만요.
뭐예요?
왜, 왜, 왜?
이분이 섭외된,
지금 뭐 유튜브 뭐 그런 거 하는 거예요 지금?
예?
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갑자기?
왜?
잡아, 여기 잡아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화내는 게 아니고
어.
섭외된 사람 아니에요?
잡는 잡는 걸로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.
아니 물을 왜 뿌리신 거예요 저한테 갑자기?
원래 뿌리는 거고 여기 잡는.
뭐예요?
아시는 분 아니에요?
누구세요?
에?
저 지금 저 찍으신 거예요?
아니 그게 아니고
아니, 아까
어, 죄송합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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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, 진짜 뿌렸어? 뭐야? 아, 진짜 뿌린 거야, 물을?
저 물 맞았어요 저한테.
물을 진짜 뿌린 거야?
아니 뭐지?
연기인데?
뭔 말이에요?
아, 연, 연, 연기잖아.
뭔 말, 뭔 말이에요?
물을, 그러니까 뿌린 거지.
뭐를 저희 저희
뭐 뿌린다고 돼 있지 않았어요?
저랑 뭐, 뭐 무슨 아는 사이가 아니잖아요. 이게 왜 갑자기 물을
연기
아, 그러니까 물 뿌리는 거 연기 맞고 너가 달려갔어야 돼.
아, 아 그런 거구나.
어, 아, 아, 너가 얘가 달려가고 널 잡았어야 되는데, 어.
아, 아. 뭔 말이야? 아, 아, 네네. 아, 아, 달려갔어야 되고.
그러니까 대본은 이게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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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그렇구나. 아, 네네네.
아, 자, 다시.
아,
왜?
뭐예요? 아니, 자, 자, 아는 사람 맞는 거예요?
필름메이커스에서 시급 받고 알바하는 거지.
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뿌린 게 맞, 맞는 거죠?
어, 맞아. 뭐 하는 거야? 너 왜 갑자기, 왜 갑자기 그리고 왜
아, 아 방금 연기라고요? 아.
아니 나는 나는 아예 모르.
사과를 해, 흐름 깨고.
아, 예.
아니, 여기가 실수를 했는데 네가 멍청하게.
아, 네.
근데 왜 모르는 척을 해요? 아니 실수했다라고 하면 되는데 왜?
아니 잠깐만,
아니, 일단은 나도 연기해야지. 너
아니
뭐 아니 당신이 연기를 왜 해, 당신 난 진짜인 줄 알았잖아요.
아는 척 해버리면 뭐?
뭐?
나 연기자가 아니고 감독이잖아. 감독은 연기를 못해.
뭔 소리 하는 거야?
뭔 소리예요? 같이 연기했잖아요. 아니 뭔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?
연기했잖아 방금. 그러니까 연기자분인 거죠?
야, 아, 매, 어, 연기자.
아니 그러니까 내 말 들어봐. 연기자분인 거죠?
내가 아는 사람이야. 아, 씨발, 너 뭐 연기를 왜 이-
뭐 욕해 씨발.
아니
네가 잘못했잖아 씨발.
너 매니저 누구야? 너야?
왜? 아, 너 아니야?
연기를 왜 있다고 그래?
왜 안 때려?
연기를 그따구로 해. 어,
<laughs> 아, 잘했어. 다시 하면 돼.
왜 속이냐? 뭘 다시야? 안
아,
아, 다시 하면
해.
나 이거 안 할래.
돼.
안 해, 씨발. 안 해.
아, 나 이거 안 해.
아, 빨리 뭐야.
아, 여기 이상해.
필름메이커스에서 지금 시급 받고 하는 사람인데.
아, 야, 이거 이상해. 자꾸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들어.
안 해, 안 해, 안 해.
야, 너 대기하고 있어 그대로. 예. 아, 빨리 와.
안 해요.
자, 아니 오붓하게 누우세요. 아니 오붓하게 팔백에 한.
이게 아니 존나 뜬금없잖아요. 아니 씨발, 아니 앞에 어떤 맥락도 없고 갑자기 나랑 얘랑 침대에서 갑자기 사랑에 빠지는 컨셉이, 아니면 앞에 뭐, 아니 앞에 걔 억진데 무슨,
아니 자막 깔게, 자막 깔게.
아,
아니 그니까
너희 영화판에서 이런 감독한테 대들면 너희 좆대 진짜.
영화 감독 이렇게는 안 써요.
아, 나, 와, 나 이번 연도 가장 하기 싫은 촬영인 것 같아,
<laughs>
빨리 빨리 팔백에 하고 누워.
이거.
지구가 멸망했다 뭐 이런 설정이라도 넣어주지. 그것도 없어. 그냥 그냥 씨발 갑자기 둘이 사랑에 빠진 거야.
자, 첫 번째 씬입니다. 레디 액션.
나 너랑
때려! 나가는 건 난데.
아, 아 너무 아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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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엿같이 생겼는데 이거.
아니 사랑해야 돼.
아 몰입이 안 되는데요?
너 몰입을 해야 돼. 이거 어쩔 수 없어.
아, 아 씨발 존나 웃기네.
여자라 생각하고, 여자라 생각하고. 자, 레디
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.
액션.
나 너랑 이렇게 매일 장난하면서 살고 싶어.
자, 다음 명준.
평생 그렇게 살아, 씨. 나도 그래, 민규야.
나 널 좀 사랑하게 된 것 같아.
이런 나라도 괜찮겠어?
자, 다음은 그럼 사랑의 명준 하면서 자, 옷을 벗는다, 팬티까지 싹 벗는다 그 씬 들어갑니다.
와, 이거 개망작이다. 거야. 아씨.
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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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누가 벗어요?
아이, 적혀 있잖아 이거. 그럼 사랑의 명준아 하고 옷을 벗는다, 팬티까지 싹 벗는다.
아, 이거 하기 싫다고.
자,
아 팬티는 진짜 싫어요.
아 빨리!
아니, 옷도 벗으면 안 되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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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이거 내가 벗으면은 어차피 모자이크 할 건데 왜 벗는 거야 이거를?
왜 벗어, 내 옆에서.
아니 이거 저기다 칸 영화제 출품작이라서 전신 노출 가능한데요.
어디 어
거 프랑스는 열려있는 곳이라. 아, 일단 까 까 까.
아니, 내, 아니, 이게 옷을 왜 벗어.
아니 위에만 위에만 벗을게.
아
아, 나.
위에만.
일단 까 까 까. 오케이 오케이.
아 위에만 벗을게.
아, 아니, 옷을 왜 벗어요, 둘이.
팬티 팬티.
침대에서.
아 팬티는 싫어요. 팬티 진짜 싫어. 아 진짜 싫어. 아 이 새끼랑 팬티 벗고 부대 끼는 건 진짜 싫어요.
알았어 알았어 일단 누워. 액션.
아.
이건 끝이야 진짜. 나도 사랑해 명준아.
아, 씨발. 아, 개새끼야!
아,
아씨, 아 팬티 다
아,
아 뭐해 빨리 다 끝냈는데.
깨지잖아.
아, 오케이, 알았어. 아.
멜로라고. 액션.
나도 사랑해 명준아.
민규 성기를 꺼내 명준의 문에 삽입한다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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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.
명준 엎드린 채 아이가 없는 제발 신음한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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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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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야, 이런 개쓰레기가 어디, 말 같지도 않은데 말이야.
빨리 성기 꺼내서 문에 삽입하고.
이게 아니 잠깐만. 이를 꺼내서
아니, 내가 왜, 내 너랑 X를 왜 하냐고, 미친 새끼야.
지금 한 시간 한 시간 동안 한다고 대본상. 아니 작가가 적은 걸 어떡해.
아니
아 빨리 씨발.
아, 쟤는 얘랑 왜,
아니 아니 이걸 하 이게
한
뭔 소리야, 갑.
연기자
시간 동안 해야 된다니까.
아니, 뭘 한 시간 동안.
한 시간 동안 를 어떻게 해요?
민규 일 분도 안 돼요. 뭔 소리예요.
를
아 씨발 이걸 왜 못해. 내가 보여줄게.
아니 남자끼리 이걸 못하죠. 그리고
뭐, 어, 잠깐, 왜 벗어?
야!
잠깐만, 씨발, 와!
아 보여줄게 내가.
와, 씨발, 와!
내가 보여줄게.
아!
내가 보여줄게.
아!